예, 비상계엄 국조특위 국민의힘 간사를 맡고 있는 김성원 의원입니다. 오늘 국조특위에서 윤석열 그러니까 1차 현장 조사로 합동참모본부 지휘통제실, 또 결심지원실, 계엄상황실, 수도방위사령부 문서고 등을 다녀왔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방문한 합참 지휘통제실은 계엄 상황에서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개최해서 계엄사령관과 또 계엄사령부 부사령관을 임명하고 계엄 상황실 설치를 지시했던 공간입니다. 현장 다녀온 주요한 내용은 우리 한병도 간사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특위 간사 한병도 의원입니다. 먼저 계엄 당일인 3일 오후 9시 40분경에는 장관 대기실에 대변인, 육군 참모총장, 육군 정책실장, 인사기획관 등 총 4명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10시 32분경에는 합참 상황실에서 화상회의가 진행되었는데 특전사와 수방사가 먼저 참여하여 첫 회의를 진행했고 이후 11시 50분경에는 30여 개 부대가 참여하는 화상 상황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지휘 통제실은 녹화가 가능했음에도 당일에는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아서 녹화가 되지 않아 녹화 자료는 없었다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아울러 수방사와 특전사가 병력을 이동할 때 합참에 보고를 하지 않았는데 이는 일반적으로 합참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음에도 보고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또한 국회에서 계엄 해제가 의결된 후인 4월 1일 1시 16분부터 47분까지 결심지원실에서 모임이 있었고 윤석열이 결심지원실에 도착해서 바로 입장했고 29분여 동안 머물다가 나와서 참석해 있는 직원들을 격려하고 퇴장하였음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B1 벙커에서는 주요 정치인들을 구금하려고 시도했던 공간을 확인했습니다. 계엄 당일인 3일 23시 30분 여인형 전 국방방첩사령관이 군사기밀수사실장을 불러 B1 벙커를 특정하면서 50여 명 구금이 가능한지 확인하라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현재 공소장에 나와 있는 체포 구금하려고 했던 주요 인물들은 우원식 국회의장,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 박찬대, 김민석, 정청래, 조국 대표 등 14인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 검토됐던 인원은 그보다 훨씬 더 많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인형 사령관과 통화한 직후 군사기밀수사실장이 B1 벙커 현장을 바로 확인하고 구금시설로 적당하지 않다고 판단하고 보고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상입니다.